확실한 가치에 투자하라. 골든루체뷰. 김포도시철도 개통으로 양촌 구래역을 통해 서울까지 20분대에 진입 가능하고 인근 대규모 산업단지의 압도적인 배후 수요까지 더해진 비즈니스 도시의 새로운 중심 골든루체뷰. 16만 배후 수요를 품은 김포 골드라인 마지막 투자 기회. 양촌 구래 더블 역세권과 한강 신도시 최대 복합 업무지구를 품은 최상의 입지를 누리세요. GTX D 노선 신설, 인천 지하철 2호선 연장, 5호선 연장 등 풍부한 개발 호재, 양촌역 도보 4분, 구래역 도보 9분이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제2수도권 순환고속도로 개통으로 김포의 접근성 up, 주변 지식산업센터 건립 중, 영화관, 대형마트 도보 이용 가능, 교통, 개발, 복합업무지구 프리미엄의 품격, 골든루체뷰. 실용적인 1.5룸과 2룸 설계로 생활의 가치를 더하였습니다. 품격 있는 디테일의 고급 마감재, 풍부한 수납 공간, 가전은 물론 가구까지 갖춘 full furnished 시스템, H자 특화 설계로 전세대 일조량 확보, 전기차 충전 공간 제공, 여성 안심 시스템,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을 공간이.